오늘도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33편 1에서 3절, 16에서 20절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아멘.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 중 하나가 줄 잘 서는 것이라고 많이들 말합니다. 많은 힘을 추구해야 안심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권력을 가지는 데 힘쓰고 사실 실세 앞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런 작은 것들이 모여서 나 정도면 괜찮겠지라고 하는 것들이 문제를 야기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임관시험을 봤습니다. 몇 가지 과목을 통과해야, 제 기억엔 11가지 과목인데 장교로 임관을 시켜줬어요. 그런데 저희 시험 보는 중대가 100명 정도 됐는데 그 100명의 합격률이 우리를 맡고 있던 중대장님에겐 매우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중대장님이 이 100명을 시험 기간 동안 교회를 못 가게 했어요. 근데 규정으로는 그렇게 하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중대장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를 못 가게 할 건데 그래서 되는 것은 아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런데 혹시 내가 못 가게 하는데 가고 싶은 사람 있으면 손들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처음에는 20명 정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계속해서 손을 다시 들게 하는 거예요. 나중에 2명 남았습니다. 한 30분 정도 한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건 제가 그 중에 있으니까 말하겠죠. 그때 당시 제 생각은 그랬어요. 임관이 뭐가 그리 중요해요. 안 되면 그만이지. 그냥 나는 하나님이 좋아서 예배하는 곳에 가고 싶다, 이 마음을 그 당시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게 저희 중대 100명 중에 약 50명은 사역을 하던 신학생이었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2명 남았다고 자랑하려는 건 아닙니다. 그게 공로로 남아서도 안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욕 오지게 먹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게 하나 있었는데요. 제가 나중에 제 기억엔 이게 잘 뇌리에 박혀있는 사건이니까 신학교와 교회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신학교나 교회에서 좀 나간다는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중대장님이 저한테 그날 했던 이야기하고 똑같이 합니다. 너 교회에만 하나님 계시냐? 교회 가야만 되는 존재냐? 꼭 매주 가야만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시는 분이냐? 저는 그 대화를 하면서 참 하나님 믿으려면 생각할 게 참 많은 세상에 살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생각해봐도 그날 제가 왜 그렇게 혼자 이게 막 다른 친구 한 명이랑 손을 그렇게 들고 있었는지 참 신기해요. 그냥 그날 너무 그러고 싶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예배 시간을 감히 마음대로 이렇게 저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그 세상이 싫었어요. 그런데 웃긴 게 신학교하고 교회는 그렇게 말했지만 다른 믿지 않는 친구가 말했어요. 쟤는 진짜 믿는가 보다고. 제가 또 한 번 소대장 할 때 GOP에 올라가서 한번 이런 믿음의 시련을 겪은 적이 있는데 그 대대장님이 부대에 어떤 걸 시켰냐면 제사를 지내게 시켰어요. 이게 GOP에 올라와 있으니까 극전방이니까 이제 1년 동안 잘 봐달라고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거기에 병사 휴가를 걸었어요. 이분이 교회 장로님인데 그래서 이제 고민이 생긴 거죠. 왜냐하면 GOP에서는 휴가는 건드리면 안 됩니다. 제가 50명을 돌보는 소대장이었는데 거기에는 진짜 아픈 애들이 있어요. GOP에서 매일 산을 걷기 때문에 아픈 애들이 있고, 그리고 부모님에게 가봐야 되는 친구도 있고, 또 시험을 보러 가야 되는 친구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휴가는 정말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정말 고민이 깊어졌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그런데 제가 고민할 거를 알았는지, 고민하고 있는 걸 알았는지 점호할 때 정말 온몸에 문신을 군데군데 다 이렇게 한 친구가 갑자기 점호하는데 뜬금없이 말을 하더라고요.
옛날에 교회 학교에서 자기가 배운 게 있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고 배웠습니다. 안 하실 거죠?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제가 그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려면 정말 겸손해야겠구나. 그리고 하나님 사랑하려면 진짜 강해야겠구나. 우리는 현재 수많은 논리와 합리화가 존재하는 시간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많은 것을 생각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논리가 있고 힘이 있고 설명을 잘해도 하나님은 그 논리, 저 말, 이 말이 맞는지 저 말이 맞는지 재어보시기 전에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제 젊을 때의 행동들입니다. 그런데 이 행동이 저는 지금도 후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랑합니다. 지금도 욕먹어도 자랑합니다. 이런 시간들이 저에겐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1에서 3절을 보기 원하는데요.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러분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해 오셨습니까? 찬양 한 곡이 새롭게 만들어지는데 수많은 은혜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일들을 필요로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간증이 새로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새 노래가 필요한 시간이 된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제가 오늘 군대 얘기를 했는데 이것은 간증은 아닙니다. 사실은 설명하고자 했던 거는 세상의 권력을 줄 세우기보다 내가 그 앞에 하나님을 둬야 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그러나 오늘 3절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제 그 이야기가 벌써 10년 전 이야기가 되었다는 것을 저는 이 3절을 보면서 다시 생각했는데 우리가 여전히 10년 전이나 20년 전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지, 나의 간증이 여전히 15년 전에서 끝난 것은 아닌지, 계속 새로워져야 되는데 멈춘 것은 아닌지, 아름답게 연주할 노래가 내 인생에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멈춘 것은 아닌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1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삶에서 믿는 자들이 당연히 불러야 할 찬송이 있음을 오늘 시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33편의 중심 단어는 바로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그 단어가 사실 성경 전체의 반 정도가 시편에 드러나 있습니다. 헤세드라는 단어는 아주 관계적인 단어로서 인애입니다. 따뜻한데 매우 단단하고 흔들림 없는 요새 같은 따뜻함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단어를 번역하는데 성공한 적이 없다고 말할 정도로 이 단어는 하나님만 가지고 계신 아주 큰 특징입니다.
우리가 이 인애를 믿어야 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인애, 따뜻한데 아주 단단한, 그리고 추상적인 것 같은데 아주 정확한 우리를 향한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그 피할 요새이시고 피할 사랑이시며 단단하며 따뜻하며 깊은 관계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고백하고 나아가야 우리가 우리의 새 노래를 쓸 수 있습니다. 이 새 노래가 우리 삶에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줄 서는 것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권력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 삶에서 이 세상에 살면서 잘못된 질서로 말미암아서 우리 인생의 새 노래가 멈춘 것은 아닌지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새 노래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삶에서 새 노래가 있고 2025년, 2026년 날이 갈수록 더 깊은 하나님과의 동행일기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인생에 믿음의 새 노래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